룰루랄라루 룰루랄라 룰루랄라 룰루룰루랄랄라 룰루랄랄라 룰루랄라 룰루랄랄랄라 루루루 루루루 루루루루 루루루루 루루루 루루루루 룰라랄라랄라랄라 랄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 라루루루루루. 핑카츄 피카츄 어디를 보느냐? 나를 봐야지 누굴 보느냐? 울루루. 와, 깼다. 어? 여러분 안녕. 내 이름은 고동. BJ고동이지. 보자, 오늘은 미니게임 설명자다. 나는 내 직업은 미니게임 설명자다. 자, 미니게임 설명해볼까? 여기 있는 친구들도, 여기 있는 분들도 미니게임 많이 좋아하겠지? 자, 미니게임을 진행해보겠어. 야, 미니게임 진행! 아, 렉 먹었다. 가자. 자, 어떻게 게임 영상을 보셨겠지? 봤겠지? 자, 그럼 바로 진행을 하도록 게임을 한번 소개시켜주도록 하지. 내가 소개시킨 거는 미니게임이지만 일종의 맵이기도 해. 자, 그러면은 일단은 비를 끄고 한번 여행을 떠나볼까? 게임에서 비를 끄고 타임을 대기로. 자, 여러분. 자, 이건 무엇을 생각하는 겁니까? 나무, 흙, 돌, 나무, 흙, 그거. 엄청나게 쌓여있죠? 자, 아까 제가 뭘 가지고 있었죠? 있습니다. 바로 나무, 아니, 철, 곡괭이, 도끼, 삽을 들고 있었습니다. 자, 이게 뭘 의미할까요? 그렇습니다. 여러분 생각한 그대로입니다. 흙은, 이 뭐지? 이거 뭐냐? 철삽으로 사, 사. 그리고 이건 나무는 도끼로 으리빠. 그리고 곡괭이는 돌을 으리으리으리으리으리하게 딱 해줍니다. 그래서 점점 밑으로 쭉 내려가게 되는데, 이렇게 먼저 이 박에서 받고 케이크를 먹는 사람이 이기는 자입니다. 아시겠어? 요? 아시겠죠? 자, 나중에 이 맵을 하고 싶다면 링크를 걸어드리자니 친구들과 많이 해보시기 바란다. 알지? 자, 네.